변호사부터 의사, 회계사, 이제는 영화 감독까지 AI가 대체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AI 전쟁의 시작, 전 세계 자금 빨아들이는 AI. 오픈 AI가 반도체 독립을 위해 최대 7조 달러를 쓰겠다고 밝힌 가운데 소프트뱅크 그룹도 AI 반도체를 위해 최대 1,000억 달러 규모의 펀드 조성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두 문장으로 영상 뚝딱, 인간의 창의성까지 넘보는 AI. 오픈 AI가 간단한 명령어 몇 줄로 고화질의 영상을 제작해주는 소라를 공개했습니다. 오픈 AI는 소라가 카메라 각도나 타이밍을 통해 스스로 서사를 이끌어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소라 공개 후 포토샵과 동영상 편집 서비스를 제공하는 어도비의 주가는 하락했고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는 할리우드의 종말론까지 언급됐습니다. AI 주도권 미국 빅테크가 장악, 한국은 무엇을 하고 있나? AI 시대의 혁신을 이끌고 있는 주인공은 모두 미국 기업들입니다. 한국은 AI 민간 투자, 인재, 연구 수준 등 모든 영역에서 뒤처지고 있으며 미국 빅테크가 AI 반도체 동맹에 국내 기업을 선택해주기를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비단 기업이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한국의 사회는 더 심각합니다. AI가 모든 것을 변화시키고 있지만 한국은 사라질 직업, 바뀔 직업 등 AI 시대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대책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